안녕하세요. 러브미니입니다. 미니러브입니다. <laughs> 네, 이번, 어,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오 년에 대한 어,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할 거예요. 여러분들 이제 이천십오 년이 시작되었죠? 먼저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있고요. 그 뒤에는 아유, 이천십오 년이에요. 이거 여기 보시면은 이천십, 아, 야, 이천십사 년이라고 제가 방금 음, 찍었었는데, 찍었었는데 제가 갑자기 그 카메라가 끊겨가지고 다시 이렇게 하도, 하게 됐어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 이건 다 지나갔어요. 업데이트는 일월 달에 좀 많이 될 거고요. 어머. 음, 너무 죄송합니다. 걸리는 게 있어서. 먼저 오늘 여기죠. 러브미니의 생일입니다. 축하해주세요. <laughs> 이, 사 일, 이, 삼 일, 삼 일인데 잘 안 보이시는데 여기 삼 일, 삼 일이죠? 여기에는 제가 놀러가요. 놀러 가는데 여기에 요, 요렇게 업데이트가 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업데이트 될 수가 있고요. 여기 요, 요 때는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거든요. 일단은 요렇게 여기부터 십 일까지 오 일간, 오 일간 업데이트 하고요. 안 될 수도 있어요. 이게 아무 일도 없을 거예요. 자, <laughs> 원래 제가 여기에다가 이름 적었었는데 이름 밝히면 안 되니까 이렇게, 이렇게 지웠어요. 미니 새싹 민트님 생일이에요. 민트 생일. 수연이, 제 친구 생일이에요. 제 친구 생일. 이거는 그거 부탁드리고요. 이게 항아리 생일 친구예요.
아, 잠깐 보세요. 네. 손나은 언니 생일이에요. 일걸예요. 에이핑크 손나은 언니 생일이고요. 여긴 업데이트가 있을지 없을지 아직 잘 모르겠네요. 자, 삼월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삼 일짜리 있죠? 여긴 싫었나? 여기에 그 롱리다 언니 아시나요? 아시겠죠? 에이핑크 팬이라면 초롱 언니 생일이에요. 이렇게 이, 삼, 사월 다 있는 것 같아요. 여긴 남주 언니 생일이고요. 이거 왜 이렇게 해놨지? 여기 오월 달에는 별로 없어요. 아니, 아예 없어요. 유월 달에도 없고요. 여기 칠월 십구일 막내 언니 누군지 아세요? <laughs> 잠시만요. 아, 막내 언니가 아니고 제가 첫째예요. 막내 언니는 아니고 이거 에이핑크 막내 언니 말한 거예요. 하영 언니 생일이에요. 하영 언니 생일. 여기 나이 동갑이어서 그런지 그 팔월달에 태어난 거 딱 똑같아요. 뽀미 언니 여기 십삼 일, 팔월 십삼 일 태어나셨고요. 은지 언니는 십팔 일 이때 태어나셨어요. 제가 갑자기 목소리가 기어 들어간 것 같네요. 저만 그런가? 여기는 없, 없, 없는 것 같고요. 여기도 없네요. 여기도 없고요. 그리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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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월까지 도달했습니다. 네, 여기서부터 다시 적을 거예요. 자, 여기가 이렇게 동지 이렇게 재밌게 여기에는 기말고사 찍어요. 쓸 것 같고요. 피슈 마슈. 아, 요때가 딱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되면은 제가 유튜브 활동 일 년 되는 거예요. 우, 정말 좋아요. 아, 그리고 제가 어, 자, 백 일을 찾아봅시다. 자, 요때 했잖아요. 흐리네. 어, 죄송합니다. 이렇게. 지금까지 그러고 계셨구나. 죄송합니다. 여기가 일 일, 이 일, 삼 일, 사 일, 오 일, 육 일, 칠 일, 팔 일, 팔 일 지났습니다. 팔 일, 구 일, 십 일, 십일 일, 십이 일, 십삼 일, 십사 일, 십오 일, 십육 일, 십칠 일, 십팔 일, 십구 일, 이십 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삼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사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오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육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칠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칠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팔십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구, 구십. 어디까지 했더라? 어, 아, 왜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 거야? 어, 팔십이나 구십일 텐데. 잠시만요. 네, 다 세고 왔어요. 여기. 여기가 백 일이네요. 잘못 센 것도 있고 그래서.
러브미니 백 일. 오, 축하해주세요. 하하하하. 러브미니 백 일이네요. 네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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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끝났고요. 제가 편집도 해야 되고 그래서 네, 미리 마치겠습니다. 뾰로병, 뾰로병, 후이!